参ります。
이쪽 위쪽인데 여기에 생겼죠? 그림월드. 저기부터 일단 깨볼까요? 그 다음에 조사해도 되잖아. 어, 여, 여기야?
よいしょ。
여기 맞아? 어, 저기? 여기가 아니에요. 근데 여기 상자가 있어.
よいしょ。
아, 얘가 지키고 있구나.
任せろ。
行くわよ。
저기 어떻게 간다?
お任せを。
도저히 저기 갈 수 있는 방법을 모르겠네. 이쪽으로 쭉 갑시다. 이거 지도 안 들어가게 할 순 없나? 어어, 저기 뭔가 있어요. 설정에서 카메라, 지도 안 들어가게, 게임, 난이도, 어시스트, 표시, 미니맵의 각도와 북쪽을 위로 고정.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어, 됐어 됐어.
やりました。よいしょ。
이쪽으로 가는 게 맞나? 여기구나. 여기에요. 불길한 응어리가 소용돌이 치고 있다. 내버려둘 순 없다. 가죠. 마각의 길. 라크리마를 완전히 파괴하라. 레벨 추천 삼십이입니다. 파괴전.
怪人たちよ、刻限だ。赤き蒼月のもと、まつろわぬ魂たちの宴が始まる。果てなき夜の領域をかけ、呪われし力をもって魔をほふれ。
이 대사는 도대체 왜 하는 걸까? 이능 The Third Eye를 사용하면 차폐물을 통과해 라크리마를 발견할 수 있다. 와, 저렇게까지 해서 부숴야 돼? 모든 라크리마를 파괴하라.
ささっと片付けちゃおう。
어허 어허 어허. 함정 났어.
ただ大丈夫です。無理はなさらずに。大きな異常はな い。
뭐야 이거?
崩れました。
무슨 기회? 뭐지 이거? 왜 이러는 거지?
しばし持ちこたえろ。
이거 문제가 아니에요 사실. 어허! 이거 부수는 게 급해.
打ち上げます。
今行くからね。
参ります。
뭐야? 저거 어떻게 부숴?
この調子で参りましょう。
가는 방법이 있나 부수면서?
クリムゾンライン。
負けちゃダメだよ。
チャージ完了。いつでも行けます。打ち上げ崩れます。助力が必要でしょうか。逃しません。直ちに治療が必要です。
아, 또 걸렸어! 우와!
敵を捉えました。
밤의 주인이 나타났다. 그래, 나와라. 이걸 깨도 되지만 저는 얘를 잡겠어요.
これで活路を見つける。
今行くからね。
私怒ったんだから。
아, 이미 죽었네? 괜찮아. 나쁜 놈들아.
了解しました。
<laughs> 見事だ。
나의 녹스가 사라집니다. 어, 잘했죠? S 나오지 않을까? 좋아요.
そなたたちならやってくれると思っていた。
Snowflake?
見事な活躍だったよ。
타격의 탈리스만 나왔다. 사격만 있었는데. 근데 저 타격은 쓸 일이 없어요. 쓸 이유가 없어. 감옥 외곽구역. 분명히 아이템이나 이런 낙서가 있을 겁니다. 내 검의 힘을 이 표식에 남긴다. 나와 같이 멋지고 용맹한 자여, 부디 이어받아 주길 바란다. 어, 좋아요. 이런 걸 원했어. 어, 상자도 있고. 로케이션 포인트. 발두쿠 감옥문 앞입니다.
皆さんと同じように見てはいますが。
아니 근데 이렇게 큰 데를 왜 감옥으로 사용하는 거야? 너흰 뭐냐? 죄수 면회 희망자들인가? 죄수 면회와 사식 차입은 총독부에서 지정한 일시에만 가능하다. 그날에 한해 엄중한 태세 아래 문을 열 것이다. 총독부에서 일시를 확인한 뒤 다시 오도록. 알겠나? 네, 알겠어요.
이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여기 있구나.
宝箱だ。
어, 이게 꽃잎 분명히 있을 텐데 안 보인다. 꽃잎을 기대했건만. 이 길은 사람들의 왕래도 적어서 산책하기 참 좋지요. 그러고 보니 상회에서 주관하는 가면무도회가 귀족과에서 개최 예정이라고 했던가? <laughs> 상회는 로문에서도 유망주. 남편이 기대하는 것도 납득이 되네요. 어, 여기에도? 배교자. 그 녀석을 보고 있으면 짜릿해. 성각의 가르침 좋아하시네. 내가 믿는 건 노스게뿐이야. 어허.
よいしょ。
そらよ。
여기도 있어요. 랄랄라, 대체 어디에 있을까? 시간의 물결 사이에 묻혀버린 옛 영웅들의 역사. 전혀 찾을 수가 없네요. 조금 더 관점을 바꿔서 찾아봐야 하려나요? 파란색 저기도 있고. 일단 여기 있는 거? 위에 있네 이거는. 어, 여기까지 올 수 있어?
獲得いたしました。
저기 위에도? 갈 수 있나? 저 멀리도 보이는데?
よし、ゲットだ。
宝箱がありますね。
양송이?
はっ、やっ、でい。
ゲットしちゃった。
어, 이 안에, 아, 못 들어가나요? 요 아래도 뭐가 있는데? 어, 위에도 있어.
あ、 宝箱。
아, 여기 방금 못 갔다. 못 나가네요. 근데 여기 되게 넓다. 구역이 짧을 줄 알았는데.
獲得いたしました。
やったね。
좋아. 으, 역시 이 일은 허리가 아프단 말씀이야. 이래, 이 앞은 광산이다. 관계자 외 출입 금지야. 내친 김에 말하자면 구직자도 사절이다. 나 같은 업자라면 몰라도 기본적으로는 죄수들을 기용하고 있으니까.
하, 딱히 그럴 생각으로 온 건 아닌데? 저기, 에, 수고가 많으십니다. 더 이상 방해하면 죄송하니까 돌아갈까요? 잠깐만, 잘 보니까 너 펜들턴가 아가씨 아니야? 험하게 대해서 미안하구만. 여기에는 대체로 구직자들만 오거든. 괜히 잘해줬다간 상대방도 물고 늘어지니 고생스럽단 말이지. 그렇지. 사과라기 못하지만 레시피를 하나 가르쳐줄게. 단골 가게에서 배웠는데 간단하게 배를 채울 수 있어서 좋아. 이런 식으로도 얻네, 레시피를. 조리법이 필요합니다. 더욱 많은 조리법이 필요해요.
宝箱がありますね。
씁쓸한 묘약. 그냥 이 상태로 다니는 게 편하긴 하다. 근데 이러고 하고 싶진 않아요. 되게 별로야. 마음에 안 들어. 아, 저 위까지 못 가는구나. 더 있나요? 어, 여기도 못 가네? 발두크 묘지? 어허.
拾ったぜ。
獲得いたしました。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극락정? 아, 이게 빈민가구나. 어쩐지 되게 익숙하더라.
クリムゾンライン。
빈민가? 어, 빈민가까지 왔어요? 어쩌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다 연결이 돼 있나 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사를 하러 가기 전에 그거 하면 돼요. 원래는 그 욕탕인가? 거기서 매 턴마다 자야 되는데 까먹고 못하고 있었어. 그래서 이번에는 좀 생각나서 해야 돼요. 욕, 욕실? 목욕탕? 어어.
獲得いたしました。
아, 저기 못 가네. 이 정도면 그래도 많이 먹었죠?
よいしょ。
오! 여기도 있어.
よいしょ。
아, 못 가네. 됐어. 그 다음에 여기로 야외극장 말고 교육회관 말고 번화가? 여기 어디더라? 여기 아닌가? 가운데? 공중목욕탕. 바로 못 가네요. 그렇지 않은가 라울? 투기장을 건설한 것은 로문 제국이라 하더군요. 뭐야? 그것도? 목욕하러 와서 인형도 목욕 가능하나요? 좋아요. 최대 에이치피가 십오 오릅니다. 이것 때문에 가야 돼. 하지만 맨날 까먹어요. 저기 아이템은 왜 있는 거야?
か、怪 人。
아, 여기도 지키고 있구나. 쟤는 언제 없어지는 걸까? 여기다가 군형을 뚫든가 해야 되는데.
ラルバを発見。
アドル君、お願い。
逃しません。
네, 나와. 블레이드링. 자, 이제 진행을 좀 해볼까요? 낙서도 하나 있죠? 이쪽으로 갑시다. 자, 이제 좀 앞으로 가면 되는데 우선 앞에 낙서가 있으니까 그거 확인하고 갑시다.
いけ！クリムゾンライン！いけ！
어우야. 여기죠? 성난소의 힘 여기에 있으니 사람들을 위협하는 사악한 존재를 멸하는 구제의 힘이 될지어다. 잘은 모르겠지만 운이 좋네.
いけ！クリムゾンライン。
어허, 저거 먹지 않았나요?
それ。
아닌가?
やりました。
먹었다고 생각했었는데.
それ。
여기. 이건 보아하니 벽을 보수한 흔적 같아요. 임시방편으로 막아둔 느낌인걸? 안쪽은 텅 비었군요. 방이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안에 그 울음소리의 원인이... 크레도시 말이 맞았네요. 에바 암소, 내 이능으로 어떻게 해봐. 뭐? 부수라는 소리야? 이 근방은 로문도 기사단도 그리 꼼꼼히 경비하진 않아. 잡음 좀 낸다고 해서 바로 튀어오진 않을 거야. 음, 오래된 벽이라 죄다 무너질 것 같은데. 알아서 조절해. 크레도가 그런 소리를 하니까 왠지 짜증나는데? 좋았어. 파편이 튈 테니까 다들 뒤로 물러서.
やや
야하! 응, 나쁘진 않군. 칭찬 고마워. 이제 성벽 안을 조사할 수 있겠군요. 아돌씨, 가죠. 발키리 해머를 사용하면 일부 벽이나 차폐물을 부술 수 있어요. 부술 수 있는 벽은 서드 아이에 반응합니다. 저기 퍼런 거 있는데 하나 먹고 갈까요? 눈에 보였으니까. 근처인 것 같은데? 일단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いけ！
어디야?
やったね。
어, 어, 여기 지나갈 수 있나?
怪人に会えち ゃった。
혹시나 했는데. 아, 진짜. 위를 봐야 돼. 갑시다.